배나TV 유튜브 구독 신청으로 저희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자, 북한인권법 운동 열심히 전개하고 있는 주요 인사 가운데 한 사람이죠. 인지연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네, 단체 이름부터 좀 소개해 주시죠.
어, 우리 북통모, 어, 북한인권법 통과를 위한 모임이고요.
네.
영문 명칭이 또 있습니다.
네, 영문 명칭은?
NANK, Now Act for North Koreans.
네. 아, Now Act for North Koreans.
예.
지금 즉각 실천해라. 바로 움직여라.
맞습니다.
그런 뜻이네요. 네, 사진전을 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네네. 예, 사진전은 바로 요 포스터에 간단하게 나와 있는 건데요.
네.
<clears throat> 북한인권법 제정을 위한 백 일 캠페인 사진전 이공일육입니다.
네.
그리고 일월, 예, 예,
네, 요건 이제 제가 나중에 사진을 찍어서 네, 첨부를 하기로 하고요.
예,
일월 이십일부터 일월 이십육일까지 매일 오전 열 시 반부터 오후 여섯 시 반 인사동의 통인갤러리, 통인가게 지하 일 층.
예, 맞습니다.
네, 주로 어떤 사진이 전시가 되는 건가요?
아, 제목에 나와 있는 백 일 캠페인 사진전이잖아요.
네.
어, 우리 NANK 북통모가 북한인권법 제정을 위해서 이천십삼 년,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정기 국회 기-, 시작 날을 맞춰서 각각 백 일씩 캠페인을 진행해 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천십삼 년에는 사백일 명, 중복 없이 사백일 명의 참여자가 함께 하셨고요.
네.
이천십오 년에는 삼백사십 명의 참여자가 함께 하셨습니다.
아, 굉장히 많은 숫자네요. 이름 들, 이름 들으면 알만한 분들 누가 있을까요?
아, 정치인으로는 북한인권법 발의하신 김문수 현, 예, 맞습니다.
전 경기도지사. 네.
그리고 현역 국회의원으로는 심윤조 외통위 간사님, 그리고, 어, 김진태 국회의원님, 맞습니다.
네. 네, 춘천이 지역구죠. 네.
그리고 조명철 국회의원님, 맞습니다.
탈북자 출신 국회의원 일 호. 네.
그리고 황진아 현재 사무총장님, 새누리당.
아, 파주가 지역구시고 새누리당 의원만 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아, 저희가 그 당시 민주당, 그 이천십삼 년만 해도 당시 민주당이었습니다.
네. 네.
그때 의원님들한테 요청도 해보고 했는데, 어, 액션으로 이어지지 않더라고요.
새누리당도 수백 명 의원 중에 이렇게 몇 분만 와서 이제 서명, 네, 해주시고, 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이 계시나요?
어, 뭐, 정규재 그 한국경제 주필님도 참여하셨었고, 뭐, 어, 또, 뭐, 조갑제 대표님도 함께 하신, 이천십삼 년에 함께 하셨고, 이천십오 년에 뭐, 사회 각계 기자님, 뭐, 변호사님들, 뭐, 시민운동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일, 그리고 저는 가장 귀하게 느껴지고 생각했던 것이 일면식도 없는 저를 거리에서 처음 보자마자 참여해 주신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들, 그분들의 참여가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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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인들도 사진집에 더러 얼굴이 보였습니다.
아, 외국인은, 어, 코트디부아르라는 나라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네, 아이, 아이보리 코스트.
서, Yes.
네.
어, 서아프리카에 있는 그 나, 작은 나라인데 코트디부아르 분부터 시작해서 뭐, 아, 그렇습니까?
어, 축구 굉장히 잘해요. 아, 월드컵도 여러 번 나왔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어, 뭐 미국, 영국, 프랑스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뭐 벨기에, 브라질, 네덜란드 뭐 이런 뭐 저, 제가 지도상에서나 봤던 어, 분들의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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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열과 성이 담긴 참여가 많아서 굉장히 감동했다, 이런 얘기네요. 네.
그분들은 어, North Korean Human Rights라는 말에 즉각 반응하셔서 참여를 하셨고요.
오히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좀 무덤덤한데, 무감각한데, 상대적으로.
예, 그리고 좀 조심스러워 하시는 편이죠.
네. 네.
대한민국 국민들은.
네.
그러나 외국 분들은 일단 North Korean Human Rights라는 말에 즉각 반응하시고 또한 열정적으로 참여하시고 한글로 써져 있는 푯말에 한글로 써져 있는 말의 의미를 물어보시기도 하는 그런 저 열정을 보여주셨습니다.
음. 네. 푯말의 한글, 이 누가 만드는 겁니까?
아, NANK 대표인 제, <laughs> 저 인지연이
네. 아, 이거 하나하나 프린팅 아웃 해가지고 글자 에이포 용지 한 글자 크기로 프린팅 아웃해서 큰 그 표지판에 일일이 붙이고, 이것도 이게 물, 네, 물리적 노동이 좀 필요한 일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침마다 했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어, 일단 카피를, 카피가 완전 동일한 거 한 개도 없습니다.
네.
팔십, 백 일간 사용되는 걸 매일, 그러니까 일요일 빼고, 어, 매일 만드느라고 팔십육 개를 만들었고, 그 이천십삼 년 원년, 캠페인 원년도에는 매일 아침 한 시간 반, 저와 도와주시는 분 두 명이서, 어, 한 시간 반 동안 꼬박 해가지고 팔십육 개 만들어 봤습니다.
네. 네. 그쵸. 인쇄 전에 이제 문구를 정하고 인쇄를 해서 붙이고 그다음에 비 오리고, 네.
맞습니다. 오려야죠. 자, 재고 오리죠. 예.
그리고 비닐로 이제 잘 이렇게, 네, 물에 젖지 않도록, 네.
맞습니다. 네네네.
사진집에 나온 인물들, 뭐 굉장히 많은 인물들이 다녀가서 사진을 직접 찍었습니다만은 이 책에 그 수록될 때는 어떤 기준 같은 게 있었습니까?
어, 일단 중복 없이, 그러니까 중복된 분들은 일 회만, 그러니까 일 회만 실리는 걸로, 한 사람당, 개인당.
네. 음. 네. 음.
어, 그렇게 해서 저는 백 일, 백 일에서 한 구십오 일을 이천십삼 년도에 지켰는데, 어, 제 사진이 구십오 분 나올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단 일 회, 단 한 번 나오고, 그리고 모든 분들 공평하게 이렇게 한 번만 참여해도 실리는 걸로.
음. 음. 음.
이,
아, 네. 혹시 외모나 뭐 이런 것들이 기준은 네.
그런 거 없습니다. 그저 그 신념과 용기에 바탕하여 공정하게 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사진 찍었는데 책에 안 나온 거는 외모를 기준으로 한 게 아니니까 상처 안 받아도 되는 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박사님이 참여하신 때는 그 이천십사 년 사월에 한 달간 임시국회를 겨냥해서, 예, 예, 맞습니다.
네. 아, 임, 그때였기 때문에, 네.
백 일간이 아니라, 아, 속상하셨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저는 외모가 기준인 줄 알고, 이게 딴 데 가서 말도 못하고, 네.
<laughs> 죄송해요.
아, 네.
죄송해요.
네.
어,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셨지만 아직까지도 북한인권법 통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북한인권법이 왜 즉시 통과되어야만 하는지 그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십시오.
일단 이천오백만 북한 주민들 뭐 억압과 고통 속에 있다는 거 국제사회가 공인하는 자명한 사실입니다.
네.
어, 근데 우리 대한민국이 정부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고 즉각적으로 필요한 법이 북한인권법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인권법이 허, 허망한 법도 아니고, 어, 또한 구체적으로 북한 인권 그 잔혹한 침해 사항을 억제할 수 있는 요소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그게 북한 인권 기록 보존소를 대한민국 법무부에 설치하는 일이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북한 당국자로서 반인륜적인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의 범죄 행위를 기록하고 통일 이후에도 북한 인권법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그 반인륜, 반인권법은 공소시효가 없는 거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공소시효가 없죠. 그러니까 근데 그, 그 아이씨씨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국제사법재판소, 네.
인터내셔널, 예, 아니요, 형법재판소.
국제형법재판소, International Criminal Court인가요, 그러면?
예, 예. 어, 예, 맞습니다.
네.
그 아이씨씨에서는 그게 Rome Statute라고 그 로마 규정에 입각해서 아이씨씨 회부돼, 북한 인권 문제가 회부될 수가 있는데, 어, 그거에 의해서 지금 유엔 씨오아이 보고서가 어, 이천십사 년에 어, 김정은 정권, 김정은의 이름을 명시하지는 않았지만 그 Crimes Against Humanity, 반인도 범죄가 자행되고 있으니 그 책임자, 그 지도부를 아이씨씨에 회부하자는 그 유엔 보고가 있고, 또한 그것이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양 이 년에 걸쳐서 유엔 총회에서 통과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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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결의안이, 그 내용이 담긴 결의안이.
만약에 통일이 됐다. 근데 에, 대한민국에서는 북한인권법 통과가 안 돼 있고 북한인권법은 뭐 일본이나 미국 등 선진국에서는 통과가 됐죠. 통과된 나라가 많죠.
아, 일단 법이 통과된 나라는 미국이 이천사 년, 일본이 이천육 년 단 두 나라입니다.
네.
북한 인권 결의안을 통과시킨 나라들은 뭐 캐나다라든가 호주가 있고, 그 호주가 북한 인권법을, 인권법을 결의안이 아닌 법을 통과시키려는 움직임이 지금 활발하게 있습니다.
이 얘기는 통일이 됐을 때 대한민국이 북한인권법을 통과를 시켰거나 북한인권법, 어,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한 결의안을 통과시킨 나라들에 비해서 도덕적 정당성을 확보하기가 쉽지 않다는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통일이 되었을 때 그, 그러니까 통일, 그러니까 물리적인 통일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그 즉각적으로 사, 국민 통합, 뭐 통일 청산 작업, 뭐 이런 그 과도기에 transitional period, 그 과, 전환기에 그 transitional justice가 또 필요로 합니다.
네. 음. 네.
필요로 됩니다. 어,
전환기에 걸맞는 도덕적 명분 정당성.
예, 맞습니다.
네.
어, 북한에서 북한 주민을 때려 죽이고 뭐 네, 고문했던 당사자들이 또 통일한국에서 변신을 해서 어, 통일한국의 주역인 양 그렇게 대, 탈바꿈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고문하고, 네. 음.
그래서 그 transitional justice를 위해서, 전환기 정의를 위해서 이 북한인권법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필수 요건입니다.
북한인권법이 통과가 된다. 그러면 실제로 북한에서 반인도, 반인륜 범죄를 지금 이 시간에 저지르고 있는 사람들에게 확실한 영향, 아, 네.
엄청난 경고가 되죠. 그래서 북한인권법, 그것의 핵심인 북한인권 기록보존소의 설치는 그 야당이 지금 자꾸 주장하는 통일부가 아닌 법무부에 대해, 법무부에 설치되어야 하는 것. 북한인권법은 북한인권 기록보존소 설치 어디에? 법무부에 설치해야 되는 것이 그 북한인권 침해를 뭐 직간접적으로 어, 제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네. 네.
기록을 한다는 거죠. 대한민국 법무부가 기, 수사권과 기소권이 있는, 어, 그것은 물러설 수 없는 선입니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북한인권법 제정을 위한 백 일 캠페인 사진전 이공일육 일월 이십일부터 일월 이십육일까지 딱 일주일만 인사동 통인갤러리에서 하는데 어떤 분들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까?
아, 저는 이, 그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 대한민국 국회의원회관에서 국회의원님들, 이분들의 신념과 용기에 찬 외침을 들어주십시오 하는 마음에서 의원회관에서 해서 그 국회, 어, 새누리당 쪽 국회의원님들이 여러 분 참여하셨습니다.
네. 네.
김무성 대표님, 나경원 외교통일위원회 위원장님을 비롯하여 김영우, 북한인권법을 대표 발의하신 김영우 의원님까지 여러분께서 참여해 주셨는데요. 이공일육 사진전은 인사동에서 하지 않습니까?
네.
대한민국 국민들, 국민들에게 조금이라도 우리, 우리와 이 칠, 칠백사십일 명의 외침을 들어주십사 하는 마음에서 그 지나다니시는 국민들이 많은 인사동을 잡았습니다.
네. 음. 유동인구가 많은 곳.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인사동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초대한 분들뿐만 아니라 그저 우연히 지나다가 이 사진전을 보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인사동에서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행운이 깃들기를 빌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북한인권법이 조속히 대한민국 국회를 통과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